하나님 말씀 봅니다. 잠언 22장입니다. 잠언 22장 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그 아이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끝나지 아니하리라. 안양에 간 지 한 2달 됐는데 우리 지역 사역하는 목사가요, 병원 소아과 원장이 내 앞에 데려다 놨어요. 네, 그 원장을 고등학교 때 내가 다락방을 했어요. 근데 마음 생각이 어디 있냐? 복음도 안 들리고 예배도 안 되고 내 새끼 좋은 대학 좋은 직장 보내겠다. 그래서 내가 말 안 돌리고 바로 얘기했어요. 자식 복음 엘리트로 키워가지고 세상 사람들의 종으로 키우려고 큰일 난다. 큰일 난다. 그래서 복음부터 아이에게 심어야 된다. 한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원장이 하는 말이, 목사님, 우리 아이가 급한 게 아니고 내가 더 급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사모를 붙여가지고 지금 다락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교원을 하고 어린이집을 하고 또 뭐 학교도 하고 그러잖아요. 자세히 봐보세요. 복음이 제대로 들어갔나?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학업 성적이라도 우수하나? 그것도 아니에요. 꽤 많은 곳이요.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에요. 바티잔 이 선교원이 세상을 향하여 시대를 향하여 망대가 되길 바랍니다. 정말 한번 도전해보세요. 우리 아이는 예수만 믿어도 된다. 복음 서밋 만들세요. 예수만 믿어도 된다. 예수만 믿어도, 바르게 믿어도 세상에서 얼마든지 빛과 소금이 될 수 있고 망대가 될 수 있다. 아마 우리 교사진들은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마음생각 딴 데 뺏기지 마세요. 그 속에서 복음 서밋, 영적 서밋 속에서요, 아이들요 세상 보는 눈도 열어주고 복음의 눈으로 하나님 주신 달란트도 발견하게 하고 해보세요. 이 시대에 장막을 렘넌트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해보세요. 그리고 하나 부탁드릴 것은 여러분들 복음 확실하니까 좀 우리 아이들을 타고난 기질은 바꿀 수 없지만은 그래도 말씀이 선생님들의 말씀을 씹어서 또 으깨서 아이들에게 먹이는 것처럼요, 말씀을 정말로 내 것으로 사시라고 복음이 정말로 나를 행복하고 실제로 그랬다는 증거로 복음의 말씀이 나를 하나하나씩 바꿔가는, 내가 말씀의 은혜로 사는 그 증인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복음 서밋 때문에 두 번째래요. 마음 서밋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 타고난 기질 바꿀 수 없지만 아이들의 마음이 생각이 지혜롭고 복되고 선택이 그래서 복되고 하는 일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복되고, 목사님은 목사님보다 공부도 잘하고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는 사람 많이 봤어요. 근데요, 마음이 지혜가 있어야 된다. 마음에 지혜가 있어요. 인본주의 쓰는 머리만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을 어렸을 때부터 마음이 지혜롭고 생각이 복되고 그 마음 생각에서 나온 게 말이고 행동이거든요. 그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쪽으로 좀 포커스를 맞췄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려면은 아이들의 마음에 먼저 공감을 해줘야 돼. 이놈 새끼! 그러면 안 되고 아이들의 마음에 공감. 아이들의 마음이 터치가 돼야 돼요. 어? 선생님 내 마음을 읽어주네? 그러면 그 아이는요, 상대방 마음도 읽어줄 줄 아는 렘넌트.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할 줄 아는 렘넌트. 그렇게 자랍니다. 대부분은 복음도 있는데 마음이 생각이 너무 좁아. 또 너무 나중심이야. 말 그대로 창세기 3장, 6장, 11장이야. 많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탁 마음에 담아서, 첫 번째는 복음 엘리트, 영적 서밋, 마음에 담아. 두 번째는요, 마음 서밋입니다.
마음속. 그리고 여기는요, 뭐 건강섬이 될 수밖에 없어. 공기죠. 좋은 천지가 널브러져 있지. 여기서 뛰놀면은 막 건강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조금 선생님들 먼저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의 마음과 공감해주고 마음을 주고받고 마음으로 사랑하고 마음이 터치가 되고 그러면은요, 우리 렘넌트를 자동적으로 한 시대 살릴 렘넌트로 하나님이 자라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잠언 22장 6절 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합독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렸을 때 대단한 교육이 아니고 복음을 아는 교육, 마음의 천재가 되게 하는 교육하면은 나이 늙어서도 영원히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여러분 평생에 언약으로 잡고 응답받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